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31절부터 13장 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우리 앞에 화면에 있는데요. 저랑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더 큰 은사를 열심히 구하십시오. 이제 내가 가장 좋은 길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모든 말과 천사의 말을 할 수 있을지라도 내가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종이나 요란한 꽹과리가 될 뿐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모든 소유를 나누어 줄지라도 내가 자랑 삼아 내 몸을 넘겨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는 아무런 이로움이 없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아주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고린도전서 13장에는 사랑장이라고도 표현되고 있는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 오늘 요 사랑을 주제로 해서 좀 잠깐 아주 짧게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교육이란 말이 우리한테 일상에 굉장히 많이 이제 듣게 되는 얘기고, 또 이걸 뭐 좀 조금은 좀 달리 얘기해서 결이 좀 다르면 양육이란 말도 좀 저희가 많이 듣게 되는데, 교육은 뭐 한자로 쓰면 가르칠 교의 길을 육해서 뭐 지식이 됐던 아니면 그 인성이 됐던 기술이 됐던 그것을 가르쳐서 길러내는 걸 이제 교육이라고 합니다. 양육도 뭐 같은 뜻이긴 해요. 기를 양자, 기를 육자를 씁니다. 그래서 그러면 교육하고 양육이 뭐가 다를까라고 해서 여러 이제 사전을 좀 찾아보는데 사전적인 의미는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챗GPT에게 자주 물어보는데 물어봤더니 챗GPT는 이제 여러 웹 자료들을 이제 해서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것이 뭐냐면 기술이나 인성이나 이런 것들에서 가르쳐 기르게 하는, 그러니까 약간의 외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갖추게 하는 것이 교육의 그 쓰임이 많고, 양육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이 사람의 돌봄 쪽에 가까운 성격을 가진 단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육과 양육을 뭐 그렇게 좀 구별을 하는데, 성경에서의 어떤 이 기르는 것, 이제 목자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기르고 돌보시는 것들은 교육이 됐든 양육이 됐든 구분 없이 쓸 수 있는 얘기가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그래서 저 사람이 나로 인해서 성장하게 되고 나도 저 사람으로 인해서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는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겁니다. 이 얘기를 하게 된 이유는 우리가 올해 저희 교회의 표어가 뭡니까?
여기 조그맣게 써 있긴 한데 순례자는 서로의 얼굴을 빛나게 합니다. 중고등부가 요 플랜카드, 이 현수막 요걸 해놔서 Wipe with Lord라고 해놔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주님이랑 같이 청소를 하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wipe가 뭐 이게 닦다니까 광내다라는 표현을 쓸 때도 이 wipe를 쓰니까 아, 이제 서로 이렇게 주님과 함께 얼굴을 이렇게 막 빛내게 하는 그 얘기를 한 거구나. 그래서 우리 성빈 전도사님이 센스 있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를 한두 번 생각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서로가 올 한 해 우리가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빛나게 한다는 게 이제 사실은 뭐 얼굴빛이 빛나게 한다는 것보다는 서로 영향을 주고 받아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조금씩 자라나는 것을 우리가 목표로 삼고 있는 겁니다. 그 차원에서 오늘 말씀을 좀 아주 짧게 좀 나누고자 하는데, 기독교 경전인 성경 안에서 가장 많은 영향력을 준 인물을 찾으면 그건 당연히 우리 예수님일 겁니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특별히 이제 제자들을 세워서 그들과 한 3년의 공생애를 사시는 동안에 이 제자들을 정말 성숙시키셨죠. 많이 성장시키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육학자들이 예수님의 이 교육 방법론, 이것을 좀 찾아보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자료들을 좀 찾아보면 재미난 것이 예수님이 기본적으로 가지셨던 어떤 기본적인 교육자로서의, 그러니까 서로 그러니까 자라나게 하는 양육자로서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는데, 예수님은 넌 안 돼 이런 얘기는 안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성경을 좀 찾아보니까 예수님 제자들을 향해서 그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신 게 별로 없는 겁니다. 근데 어때요? 우리는 서로에게, 우리 학교 교육을, 이 한국에서 학교 교육을 다닌 대부분은 점수를 받죠. 무슨 과목을 공부를 하든지 점수를 받고, 제가 어렸을 때는 수, 우, 미, 양, 가 이런 식으로 또 하기도 했고, 요즘은 뭐 점수 해가지고 백분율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유대교 같은 게 유대 사람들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이제 우리로 치면 초등학교죠. 거기에 이 아이의 수학, 산수나 수학을 시험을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문제 틀리고 맞고 이렇게 쭉 한 다음에 우리는 뭐 10개 중에 한 개 틀리면 90점 이렇게 해서 점수를 쓰잖아요. 아니면 수 이렇게 쓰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 계산식을 10문제를 푼 걸 보니 아, 요런 데는 장점이 있고 요런 데는 단점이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기술을 한다는 거예요. 성적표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아이는 곱셈의 경우 두 자리 숫자까지는 자유자재로 다룰 줄 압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학교 성적을 내는 거예요. 아니면 이 아이는 나누기의 경우 세 자리 숫자까지도 다룰 줄 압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잘하는 것들을 찾아서 아, 이 친구 수학 문제를 쭉 풀어봤더니 이건 잘 못해요. 근데 그거는 잘 언급 안 하고 아, 이 친구는 요걸 잘하네요. 뭐 국어도 그렇고 이제 다른 사회나 무슨 과목들 다 그렇게 이제 평가를 해주는 겁니다.
이게 유대인들이 주로 가졌던 어떤 그런 교육의 방법들인데 예수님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제자들과 생활을 하면서 야, 너 또 실수했어? 그래, 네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런 얘기를 안 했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이 반성을 했습니다. 제가 저희 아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너 그러니까 안 돼. 이 얘기를 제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주님은 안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그 교육학자들이 예수님의 어떤 그 양육이나 교육자로서의 어떤 모습에서 찾아낸 한 가지 모습이고, 두 번째의 모습은 언성을 높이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이 언성을 높이지 않을 건 단순히 소리를 안 질렀다라는 게 아니라 그 상대에게 내 감정을 그렇게 동요하게끔 감정을 싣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저를 또 반성하게 만들죠. 저는 늘 감정을 섞어서 말을 했으니까 저희 아이에게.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서로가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에서는요, 이 감정이 격해지고 감정이 실리게 되면 그 감정을 고스란히 받게 되는 사람은 마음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후로는 그 사람의 어떤 얘기도 내가 듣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좋게 잘 지내던 관계, 그게 친구가 되었던 아니면 선생님이 되었던 좋은 관계로 잘 지내다가 어떤 한 일을 계기로 저분이 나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졌네? 라는 걸 인식한 다음에는 그분이 앞으로 하는 얘기를 거의 안 듣게 되는, 뭐 나중에 오해가 풀려서 뭐 들을 경우도 생기겠지만 상당 기간 그분과의 어떤 그 소통, 교류가 완전히 단절되는 경험들을 해보신 경험이 있을 겁니다. 뭐 그런 경험이 없다면 정말 다행스럽게 살아오신 거고. 그러니까 저도 그런 경험이 있죠. 아, 저분과 평상시에 별로 큰 문제 없이 잘 교류하다가 어느 날인가 그분이 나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걸 감정을 제가 알게 된 이후로는 그분의 얘기에 대해서 그냥 조심스럽게만 한 거지 수용을 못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 적도 있습니다. 이런 어떤 서로 성장하고 서로 영향을 주는 그 관계에서 이 감정이 격해지는 것만큼 독이 되는 요소가 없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독이 되는 요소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이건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건 뭐 어느 교육자에게도 다 나타나지만 주님께서 이제 3년여 동안 이 제자들과 같이 생활하면서 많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쳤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당장의 어떤 성과를 기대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친구들이 있고 서로 관계에서 선한 어떤 좋은 관계의 친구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친구에 대해서 아니면 그 뭐 교회학교 교사로 계신다면 제자들이게 되겠지만 그 대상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있을 겁니다. 아, 내가 이 정도로 베풀었으면, 내가 이 정도로 이야기했으면 얘는 한 이 정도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는데 그 기대는 늘 우린 경험했지만 여실히 좀 깨지는 경우가 많죠.
제가 자꾸 저희 아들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저희 아들이 지금 고3인데 이제 고3이 되는 거죠. 얼마나 많은 정성을 들였겠습니까? 또 얼마나 많은 살아가는 이야기를 얘기했겠습니까? 그리고 야, 세상은 이렇게 사는 게 지혜로운 거야 라는 얘기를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그 정도 제가 얘기를 했으면 아, 얘가 이 정도는 생각을 갖춘 애가 되겠구나라는 기대를 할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그 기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지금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기대하지 않으신 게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이게 뭐 교육자 피교육자 차이가 아니라 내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내 친구한테 이런 정도 내가 정성을 들였고 내가 이렇게 얘 친구에 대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베풀었으면 아, 얘는 이 정도로 나를 생각하겠지라는 기대가 생길 거예요. 근데 그게 당장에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모습들, 당장의 열매를 요구하지 않는 모습이 주님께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거는 좀 어려운 얘기일 수 있겠는데 주님은 오는 누구든 거부하지 않고 맞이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죄인이건 세리이건 창기이건 구분 없이 주님께 다가오는 모든 사람을 다 수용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교우 관계, 친구들이나 여러분 주변에 많은 사람들, 물론 이제 여러분들도 아, 나 너랑 정말 좋은 관계 되고 싶어, 나 너랑 친구하고 싶어 했을 때는 뭐 받아들이겠죠. 근데 여러분들 나름대로 기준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도 아, 쟤는 나랑 이게 좀 안 맞네, 쟤는 나랑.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주님은 정말 어떤 벽 없이 어떤 허들 없이 이렇게 다가오는 친구들 다 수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교육학자들이 예수님의 이런 교육의 양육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쭉 정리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이제 많은 목회자들이나 신앙에 대해서 언급하는 분들은 아, 그래, 왜 예수님이 그런 교육자의 모습을 가졌는지, 그런 어떤 양육자의 모습을 가졌는지 이유는 명확한 거예요. 왜 그러냐? 사람에 대한 사랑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요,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낮게 평가하는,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또 감정을 싣지 않는다. 또 어떤 당장의 열매를 요구하지 않는다. 그리고 누구든지 다 수용한다. 이런 성품을 가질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그 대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다면 이 모든 어떤 교육자의 모습을 갖출 수 없다라는 거죠. 근데 가능한 것이 예수님은 뭐 인간에 대한 사랑은 뭐 출중하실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랑 그 자체셨잖아요. 어느 정도 사람을 사랑하셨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사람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 주실 정도로 사랑하신 분. 그러니까 그 사랑이 그 사랑 자체시기 때문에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셨다는 거죠.
자, 그런 주님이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게 있어요. 우리에게 서로 우리 관계 속에서 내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이런 모습을 좀 가지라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습입니다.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평가를 좀 하지 않도록. 그리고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감정이 격해지는 격한 감정을 그에게 쏟아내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라고. 또 당장의 어떤 열매를 기대하는, 내 기대를 너무 높여서 당장 저 사람이 나에게 이 정도는 해줘야지 하는 그 기대를 조금은 좀 낮추거나 미루라는 것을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또 어떠한 사람이든 간에 정말 주님 안에서 내가 섬겨야 되는 사람이라면 구분 없이, 아, 하나님이 내 주변에 이 사람을 허락한 이유는 나로 저에게 그래도 좀 돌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돌봐주고 도울 수 있는 부분은 도우라는 하나님의 명령이구나라는 것을 받아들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그래, 이런 사랑의 속성으로 주님이 우리를 대하셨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성경이 있는데, 요즘 저희가 새벽 기도에 요한복음을 가지고 담임 목사님하고 저하고 새벽 기도에 이제 성도들하고 나누고 있는데, 제가 요한복음 8장을 좀 요한복음 8장을 제가 이제 담당하게 돼서 그 8장을 설교 준비를 하다가 이 본문을 보게 됐습니다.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2절인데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요 장면이 있는데 8장이 이제 제가 시작하는데 요걸 다 그럼 다시 감람산으로? 그럼 이전에 무슨 상황이지 하고 7장을 다시 좀 봤죠. 다시 봤더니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모으시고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막 정말 사랑을 쏟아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안에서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주님께. 그래서 막 서로 막 저분이 엘리야가 다시 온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칭찬드리고 예수님의 그 말씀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정말 뭐 눈물까지 흘리는 그런 장면이 펼쳐집니다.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근데 해가 저물었어요. 그리고 각자 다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다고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제가 언뜻 이게 뭐지라고 싶은 게 뭐였냐면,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정말 선한 말, 그래서 내가 너무 감동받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거기가 고향도 아니고 집도 없는 곳이잖아요. 그럼 그날 밤에 예수님은 노숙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그럼 그 사람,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정말 예수님이 그렇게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했는데 어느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초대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은 좀 그런 거죠. 예수님 되게 서운하셨겠다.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감람산으로 다시 가셨다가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오신 겁니다. 성전으로 오시니까 또 그 사람들이 다시 또 예수님을 만나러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그때쯤 예수님이 야, 니네 나한테 이렇게 대하고도 또 올라왔어? 뭘 바라고 올라온 거야? 이렇게 얘기하실 법도 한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고 그들에게 또 여전히 사랑을 베푸시면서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야, 이 주님이 정말 서운한 마음으로 한마디 하셨어도 뭐 크게 이상하지 않을 텐데 어떻게 이런 모습을 가졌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이 그 정도로 이 사람에 대한 사랑이 출중하셨고 사랑 그 자체셨다라는 것을 반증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아까 말씀드린 교육자로서의 어떤 그 네 가지 모습들, 그런 모습을 가졌는데 이게 사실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교제가 됐던 아니면 소통이 됐던 교육이 됐던 양육이 됐던 그 모든 관계에서 기본적으로 가져야 하는 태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만 그런 태도를 갖는 게 아니라 상대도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서로 부정적인 거 얘기 안 하는, 부정적으로 평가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립서비스로 저 사람의 단점을 얘기 안 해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저 사람의 장점을 자연스럽게 찾게 되는 겁니다. 그런 눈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 사람을 사랑하는 나머지 그냥 뭘 실수를 할 수 있겠죠. 그래도 감정이 격해져서 감정을 쏟아내지 않게 되는 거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모습들을 좀 갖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기대를 하는 거 아니에요. 연약하니까, 우린 서로 다 연약하니까 내가 이렇게 베풀어도 그가 나한테 이렇게 못할 수 있어요. 주님께서 마치 많은 사랑을 쏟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밤에 어느 한 명도 초청하지 않았더라도 주님께서 그렇게 그걸로 서운해하지 않았듯이 정말 그 당장의 열매를 구하지 않는 주님의 모습이 있었다. 그리고 성전에 나갔을 때 누구나 다 왔을 때 가감없이 다 수용해 준 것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리도 그런 내가 기준을 명확히 해놓고 이 정도 되는 사람만 나는 만날 거야. 그래도 적어도 이 정도 되는 사람만 내가 교제해야지. 이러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건 무슨 말이냐? 주님이 가지셨던, 주님이 품으셨던 그 사랑을 우리도 품으라는 얘기. 그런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라는 주님의 요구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 역시도 고린도전서 12장에 많은 은사들을 얘기하면서 마지막에 얘기하는 게 가장 좋은 길을 너희들에게 보일게 하고서 13장을 시작하는데 그 13장은 전체가 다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걸 좀 잘 생각해 보면요. 고린도전서 12장에서 사도 바울이 교회에 유익을 주는 많은 은사들을 얘기해요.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많은 은사들을 얘기하면서 이것이 얼만큼 우리에게 유익이 되냐라는 걸 설명하다가 이 은사들이 다 있는데 그런데 가장 좋은 은사를 너에게 얘기해 줄게 하면서 사랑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사랑은요, 어떠한 은사보다도 훨씬 출중한 은사입니다. 이 사랑의 은사를 내가 받게 되면 그 은사는 앞서 얘기한 모든 은사를 뛰어넘는 가장 좋은 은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사랑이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는 은사라는 거죠. 저는 어릴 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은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서 우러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약간 자유로워지는 게 생기죠. 내가 저 사람을 도저히 사랑을 못하고 있어. 그럼 이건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안 주신 거야. 하나님 나에게 사랑을 안 주셨기 때문에 저 사람을 내가 사랑하지 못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 사람 밉고 저 사람이랑 내가 별로 하나 신경 쓰고 싶지 않아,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 우리가 사랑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좀 넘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내 주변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람에 대한 사랑이 좀 내 안에서 우러날 수 있도록 주님 내게 사랑의 은사를 허락해 주십시오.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랑의 사람이 됐을 때 우리가 주님께서 주변의 많은 제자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을 선하게 영향력을 끼치면서 자라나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사랑의 사람이 될 때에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이들을 선한 사람들로 바꿔가시는 그런 도구로 우리의 인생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바라는 것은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우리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 인생이 돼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쁨을 얻으시는 그러한 진짜 멋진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사랑의 은사에 대해서 욕심을 좀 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게, 정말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사랑의 은사를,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그 사랑을 내게 허락해 주셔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래서 내 주변의 사람들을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고 성숙시키는데 쓰임받는 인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여러분들의 그 기도가, 그 바람이 이러한 기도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어떤 사랑의 사람으로 견고히 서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실 수 있는 우리 동성에 온 청년들, 이 자리에 함께 모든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뒤에서 잠깐 우리 얘기할 십자가의 능력도 오늘 요 맥락에서 같이 좀 이야기할 텐데요. 여러분들에게 이 비전, 이 소망을 갖는 그런 은혜가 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 서로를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쓰임받는 도구들이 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사귀고 만나는 그 모든 일들이 그냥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고, 또 우리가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그래서 서로 하나님 안에서 자라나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다듬어져가는 그 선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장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워주셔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들을 우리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가져서 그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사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안에서 함께 자라나는, 함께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선하고 아름다운 일이 우리 청년들의 인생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시며 도우심이 사랑의 은사를 구하며 사랑의 사람으로 살고자 결단하는 우리 청년들 머리머리 위에, 이들의 인생 위에, 이들의 삶 위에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